사설시조 마저 설명할게요. 중, 중장이나 종장 중 한 장이 길어진 거. 하지만 종장의 요 첫 어절, 삼음절 요거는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얘는 초장, 중장, 종장이고요. 중장이 지금 늘어난 케이스예요. 사설시조는 어, 세태를 풍자하는 내용이 좀 많아요. 세태 풍자하는 내용이 좀 많고요. 사랑에 관한 이야기나 답답한 하소연을 얘기를 하기도 해요. 오늘날로 따지면 이쪽은 클래식이라면 여기는 힙합? 이 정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두터비 파리를 물고 두어미에 치달아 앉아서 건너산을 바라보니 백송거리 떠있더래. 가슴이 끔찍해서 풀쩍 뛰어내딛다가 두어말에 자빠졌어요. 아이고 나의 망정이지 애열질 뻔하였구나 라는 내용입니다. 기억나시죠? 여기가 뭐예요? 중간관리를 얘기하죠. 중간관리가 백성들에게 착취를 했습니다. 그래서 두어미의 재물이죠. 재물. 거름이니까 재물 위에 앉아가지고 그 재물이 있는데 가니까 파리가 있겠지. 건너산을 바라봤더니 어 이거는 최고관리죠. 최고관리. 또는 중앙관리. 어쨌든 두꺼비보다 높은 관리가 거기 턱하니 있더래. 깜짝 놀랐어요. 풀쩍 뛰어내렸다가 똥통에 빠져버렸습니다. 두어말에 빠졌어요. 라고 얘기를 하면서 이 중장에서는 뭐를 희화하여 두터비를 희화화하고 있네요. 그런데 얘가 갑자기 얘기를 합니다. 여기는 지금 정경 묘사를 했는데 아이고 마침내 나에게 망정이지 헤어질 뻔하였구나. 이건 누구 말이에요? 두터비 말이죠. 어, 두터비가 말하기를 나니까 망정이지 큰일 날 뻔했네 라고 얘기를 하면서 나니까 이 정도야 허세, 허장성세라고 적어드릴게요. 허세를 부리고 있는 대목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 당대의 탐관오리들을 중간관리 탐관오리, 자기만 아는 탐관오리들을 풍자하는 내용의 작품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